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서비스 구매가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서비스가 뭔지에 대해서 쭉 얘기를 했고, 자, 이번에는 서비스 구매가 그럼 왜 기업 내에서 담당자들이, 구매 담당자들이 특히나 어려워할까 라는 얘기들. 일단 서비스는 무형이라 그랬잖아요. 이 형태가 존재하지 않는, 음, 보통 무슨 뭐 아이티 구매, 뭐 교육, 기타, 뭐 법률 서비스, 회계, 인사 이런 것들을 이제 외주를 주게 되는데, 보통 서비스 구매는 예, 현재까지 많은 기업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보면 구매를 하긴 하는데 외부에서 구매 부서에 의해서 진행되지 않는 경우들이 상당히 일반적이에요. 음, 그럼 이게 누구에 의해서 조달이 되느냐? 현업부서에서 바로 회계, 재무, 예, 그쪽 팀에서 잘 알죠. 법률, 구매보다 법률과 관련된 팀에서 잘 알죠. 인사, 사람 채용하는 거 구매보다 인사가 더 잘 알아요. 아이티, 요즘 뭐 코딩도 해야 되고 개발자들 몸값이 많이 그쵸, 상승하고 있죠. 어, 구매 담당자보다 현업부서에서 더 잘 알아요. 현업부서에서 뭔가 구매 담당자 요청을 하면 다 가르쳐줘야 되고 복잡하니까 초기에 이런 것 때문에 귀찮아요. 그 다음에 자기네들이 그냥 직접 업체 그동안에 잘 아니까 거기 그냥 컨택해서 해와요. 관행이란 말이죠. 이런 것들이. 너희는 원자재나 부품만 사. 구매 부서한테. 나머지 우리가 다 할게. 바쁘지 않니? 어떻게 보면 고맙죠. 구매가 해야 될 일을 해당 현업 부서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어, 좀 바꿔가자라는 움직임들이 많이 해외에서 좀 있습니다. 재화와 원자재만 구매부서에서 하느냐? 물론 구매부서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문적이지는 않다라는 건 이제 저도 동의를 해요. 그렇지만 언젠가는 해, 해야 되고 구매부서가, 그다음에 구매부서 다 견제가 돼야 되잖아요. 예. 어떻게 보면 분리 의무, 견제가 되지 않으면 어떤 부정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한 곳에 권한이 집중되면 부정이 생겨요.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있죠. 자기네들끼리 다 해먹는 거죠. 예. 구매를 요청하는 부서와 공급업체를 찾는 부서와 입고를 받는 부서와 대금 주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상호 견제가 돼야 돼요. 한 곳에서 일어나면 어, 열 개 받았다고 하고 다섯 개 받았는데 그 차액을 공급업체한테 예, 받을 수가 있어요. 예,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진짜 과거에, 현재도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서비스 구매가 어려운 이유, 그런 얘기들을 우리가 이제 앞에서 좀 드렸고, 보통 구매가 물건을 사려면 스펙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스펙은 어떤 재화나 서비스를 조달하기 위해서 정형화된 뭔가 문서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형태가 될 수도 있고 기능이 될 수도 있어요. 이 얘기는 앞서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고, 근데 이 스펙은 보통 유형 재화의 스펙은 연구소라고 하는 부서에서 만들어줍니다. 다 그림을 그려요. 가로 세로 어떤 재질을 써야 되고 어떤 성능이 나와야 되고, 그런 구매는 그걸 받아서 공급업체들을 찾아서 이게 되니 안 되니 확인해서 최종 공급업체를 선정합니다. 근데 서비스는 알앤디에서 만들어지지 않아요. 정형화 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업부서에서 잘 안 만들고요. 만들기도 어렵고 잘 없어요. 아, 제가 가서 물어보면 이런 것도 형태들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매번 또 틀려요. 뭐 대량 생산처럼 똑같은 제품들을 뭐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막 자동차 막 찍어내듯이 쭉 가는 것이 아니고, 같은 법률 서비스, 회계 서비스, 인사, 인사, 뭐 교육, 아이티 구매하는 거는 비슷하지만 매번 다 그것들이 스펙들이 다릅니다. 그걸 매번 정의해서 뭔가 사양서에 남긴다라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구매부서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것들을 이제 초기에 구매가 너희가 해 서비스까지라고 받으면 되게 난감하더라고요. 이 스펙을 구성하는데 정말 많은 어려움과 시간이 엄청나게 든다는 얘기죠. 이게 구매부서가 어떻게 보면 현업부서와 협업을 해서 만들어내야 돼. 또는 공급업체와 협업을 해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구매 단독으로 만들기도 어렵고요. 누가 만들어주지도 않고, 구매는 내부 부서의 요건들을 받고 그것들을 공급업체 입찰 설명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많은 얘기를 들어요. 또는 알에프아이, 알에프피 제안 요청서를 통해서 그러한 정보들을 듭니다. 야, 우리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기존에 어떻게 하고 있니? 뭐 이런 이제 전문가들이 다 외부에 있으니까 회사 안보다 일부 부서는 있지만 다 처리할 수는 없고, 아이티도 마찬가지고 다 외부, 외부에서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스펙을 구성하기 위해서 엄청난 많은 시간을 구매가 드립니다. 그래서 구매부서가 서비스 구매를 아, 잘 안 만, 같으면 좋겠다. 그쵸? 이런 것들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또 책임을 져야 되니까 이런 산출물에 대해서 부담을 갖는 경우들이 많아요. 어차피 해야 됩니다. 회사에서 쓰는 돈은 모든 구매한테 집중이 돼야 되고요. 그것들이 이제 견제들이 일어나고 투명하고 또 공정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이루어질 수 있죠. 한 곳에서 현업부서에서 공급업체 선정하고 가격 결정하고 돈 주고 이러면 예, 나중에 부정이 쌓일 수 있다는 거죠. 꼭 그렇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럴 확률이 되게 높아요. 결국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건 이제 구매가 숙제예요. 공부해야 될 숙제. 점점 점점 이제 좋아지겠죠. 유형의 재화도 처음부터 잘했나요? 그렇게 잘하는 사람들을 그럼 이제 모셔와야죠. 현업부서 데려오든 외부에서 채용하든 해서 잘하면 이제 회사는 투명해지고 또 원가가 이제 어떻게 보면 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기존에 비싸게 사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다는 얘기죠. 한 곳에서 하다 보니까. 좀 이해가 되시나요? 참 어려운 얘기예요. 이 부분이. 가장 서비스 구매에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려운 부분이 이 스펙, 요건을 정의하는 것. 내부 고객이 어떤 걸 사달라고 했을 때 그것들을 완벽하게 만들어야지 나중에 고객이 그 산출물에 대해서 만족스러워 하거든요. 여러 차례의 변경이 있을 수도 있어요. 참 어렵지만 결국은 우리 구매가 조직 내에서 바운더리를, 영향력을 확장하려면 결국은 이런 것들을 가져와야 된다는 얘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